변비로 속 답답할 때 소승기탕으로 시원하게 해결. 변비로 배 부풀고 두통까지 오나요? 대변이 쌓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 소승기탕으로 속을 빠르게 뚫어보세요. 첫 번째, 변비 특효 처방. 소승기탕은 급성변비와 대변 적체를 해결하는 한방 비법. 복부 팽만과 소화불량을 빠르게 완화해요. 두 번째, 대장 청소의 힘. 대황이 대장에 쌓인 음식물을 강력히 배출. 대장 연동 운동을 촉진해 속 시원함 선사. 세 번째, 팽만감과 답답함 해소. 지실이 뭉친 기를 풀어 복부 팽만감을 제거. 소화불량과 답답한 속을 깔끔히 정리. 네 번째, 기순환과 이완. 후박이 평활근을 이완해 기순환을 도와요. 변비로 인한 호흡곤란과 두통도 완화. 다섯 번째, 약재의 강력 조합. 대황, 후박, 지실이 조화롭게 작용. 급성 변비로 인한 순환 장애를 빠르게 해결해줍니다. 소승기탕은 급성 변비 잡는 한방 비법. 단, 장기 사용은 지양. 가벼운 몸을 가지게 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